식빵 당장 끊으세요. 몸속 독이 쌓이고 있습니다. 매일 먹는 간식 식빵. 끊기만 해도 몸이 달라집니다. 요즘 피곤하고 자도 개운하지 않으신가요? 몸이 붓고 무거운 느낌. 그 원인 바로 매일 먹는 식빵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식빵이 건강에 좋지 않은 이유와 식빵을 끊었을 때 몸에 생기는 놀라운 변화를 알려드릴게요. 흰 식빵이 건강에 좋지 않은 진짜 이유. 흰 식빵은 식이섬유, 비타민, 미네랄이 거의 없는 정제 밀가루로 만들어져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몸속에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이 늘어납니다. 그 결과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고 간에 피로 누적이 돼 몸이 쉽게 피곤해지고 독소가 몸에 천천히 쌓이게 됩니다. 또한 간은 당을 지방으로 바꾸고 췌장은 인슐린을 계속 만들어내야 합니다. 이런 과정이 자주 반복되면 간과 췌장이 지치고 피로가 쌓이게 되며 결국 지방간과 당뇨 전 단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매일 드시는 흰 식빵. 이젠 건강을 위해 한 번쯤 멈춰보실 때입니다. 몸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흰 식빵 끊기 삼십 일. 몸에 생긴 충격적인 변화. 삼 일 후 식사 후 졸음이 덜하고 속이 더부룩하지 않으며 몸이 가볍게 느껴집니다. 얼굴 붓기가 빠지고 눈이 또렷해졌으며 일주일 후 장이 편안해지면서 가스가 줄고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좋아집니다. 아침에 일어날 때 피로감이 덜해요. 삼 주에서 일 개월 후 간과 혈당 수치가 좋아질 수 있고 체중이 줄며 허리둘레도 얇아질 수 있습니다. 피부 트러블, 잦은 두통, 피로감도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평소 자주 피곤하고 몸이 무거우셨다면 흰 식빵부터 잠시 쉬어보세요. 몸이 천천히 건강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매일 내 몸을 살리는 건강 습관. 화면을 두 번 톡톡. 건강이 따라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건강 트렌드였습니다. 생활에 유용한 건강 정보를 매일 듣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